여러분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잡아먹으려고 왔습니다. 쓸데없는 말들로 시간 끌지 않겠습니다. 모를 수도 있고 알 수도 있고 그냥 일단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도태는 막타로 칠 때 쿨 타임이 줄어듭니다. 영어로 써있어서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일단 쿨 타임은 구십 초로 되어 있지만 막타키를 하게 되면 사십 퍼센트 줄어들게 됩니다. 두 번째, 버프가 검은점일 때 도대체 버프는 어떻게 뜰까요? 십오 초 후에 뜹니다. 그러니 검은점 떴다, 버프 먹어야 돼, 미리 가서 대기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는 아니고 펜니 유저라면 검은점일 때 무조건 달려가도록 하세요. 이것이 헷갈린다면 자신의 버프 상태를 체크해보시면 됩니다. 버프가 끝나는 순간 바로 뜨게 됩니다. 핑이 튈 때, 이상하게 핑이 튄다면 아군이나 적팀에 외국인이 있을 확률이 정말 매우 높습니다. 제압기, 카자와 프랭코의 궁극기는 제압기이기 때문에 그 어떤 기술로도 풀 수가 없습니다. 원래는 미리 세례를 썼을 경우 궁극기 자체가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것조차 패치가 돼서 아예 풀 수조차 대비할 수조차 없습니다. 보호막, 보호막 스펠은 자신과 근처에 있는 팀원까지 적용을 받게 됩니다. 닉네임, 공백으로 된 닉네임은 컴퓨터를 통해서 가능하고 기역 한자 일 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룹, 그룹 가입은 두 개까지 가능합니다. 시즌 보상, 시즌 보상은 그 시즌 내 최대 티어 기준입니다. 전설 겨우 찍었는데 사령 갈까봐 못하겠어요, 이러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승률, 승률 사십 퍼센트 이하는 사용하겠습니다만 나오게 돼요. 우울해하셔도 좋습니다. 매치, 우리 팀이 트리오면 적팀도 트리오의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 겨울 지팡이, 겨울 지팡이는 그 어떤 데미지도 받지 않는데 인장 데미지 같이 이런 고정된 데미지는 들어오게 됩니다. 주의핑, 주의핑은 지도를 확대시켜서 누르시면 됩니다. 인장, 일주일에 한 번씩 파는 인장은 꼭 사셔야 됩니다. 참고로 사백 원짜리 인장은 안 사셔도 돼요. 솔랭, 솔랭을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아침, 낮, 그리고 새벽 시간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고수고수 빡고수들이 정말 많거든요. Easter egg, 게임 내에 다이로스와 실바나가 있으면 공속 일 퍼센트 증가합니다. 스킨, 스킨 능력치는 랭게임에서 적용이 되지 않아요. 자, 오늘 준비한 짤막하고 짤막한 팁은 여기까지예요. 너무 짧다고요? 여러분, 자신만 알고 있는 꿀팁이나 혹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누군가는 모를 것 같은 팁 제보 받습니다. 여러분의 제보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